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뚜기입니다. 에이더블유이 가져왔는데요. 에이더블유이는 지금 앞으로 대규모 물량이 좀 나올 일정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가격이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 구간 돌파가 나오면은 큰 상승, 고점 돌파 나오면서 이때는 가속 구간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매물대를 벗겨놓은 자리이기 때문에 큰 상승이 나오는데요. 이거 떨어지는지 상승이 나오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끝에는 구독 전용 무료 텔레방에 대해서 말씀드리니까요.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니까 여기서 락업 해제 일정이라든지 어, 그리고 올라올 수 있는 저평가 코인이라든지 타점들 잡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최근에 공유됐던 코인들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머니티 프로토콜 백이십사 원 그대로 단 며칠 만에, 단 이 일 만에 상승이 나와주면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그리고 신퓨처스도 삼십일 원 돌파가 나오면서, 그죠? 이것도 단기간에 이백 퍼센트. 아반티스 물려 계셨던 분들도 함께 어, 힘들어 하셨지만 제가 요거 물량 파악해드리면서 고점 돌파까지 말씀드렸고 팔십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큰 수익을 낸 펌프 비티씨죠. 삼백사십 원 간다라고 했는데 그대로 돌파가 나오면서 요놈이 이제 팔백 원까지 갔어요. 아니죠, 구백 원까지 갔는데 팔백 원에 저희가 전량 익절을 했습니다. 이렇게 익절할 수 있었던 이유는 지갑을 파악했기 때문에 어 거의 고점에서 매도가 가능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더블유이도 마찬가지로 거의 고점에서 여러분들께 매도 포인트 알려드릴 수 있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우리 실시간 대응이 그만큼 중요하죠. 그래서 구독, 구독 전용 무료 텔레방에 오셔가지고 받아가시면 되겠고, 정말 무료 텔레방이다 보니까 연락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어 빠르게 연락을 남겨주셔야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있으니까 음, 이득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에이더블유이 물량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시가총액이 삼천이백억이죠. 그래서 거진 물량이 다 풀린 상태고, 이 물량을 지금 누가 가지고 있냐 보, 보니까 상위 보유자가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팔십이 퍼센트의 물량을 세력들이 쥐고 있죠. 그래서 세력들이 가격을 쥐락펴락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하고 가격을 들어올리는 것은 이것밖에 없어요. 세력들이 물량을 정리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물량을 정리하기 위해서는 락업 해제 일정이 그만큼 어, 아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일절 한, 어, 고래들의 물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세 번째 지갑의 물량을 보도록 하면요. 자, 지금 천사백만 달러의 물량 에이더블유이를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세력도 지금 물려있는 상황이라서 가격 끌어올리면서 이 물량 한꺼번에 정리가 들어가는, 자, 대규모 락업 해제 일정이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고점에서 매도 알려드린다라고 포인트 잡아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은 이 에이더블유이 지금 현재 지갑에서 물량이 빠져나가는지 안 빠져나가는지 이걸 확인하면은 거진 고점에서 우리가 함께 매도할 수 있는 포인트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고점에서 매도가 나오면은 이런 식으로 폭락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일정에 대해서 정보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모르다 보니까 이런 피해를 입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오히려 물리는 게 아니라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정말 행운을 잡으신 분들이다, 긁지 않은 복권을 받으신 분들이다 말씀을 드리면서 손에 쥐셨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고점에서 함께 매도할 수 있도록 기회 잡아갈 거고요. 많은 분들 지금 에이더블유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모르셔서 피해 입지 않도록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들도 함께 영상 알 수 있도록 좋아요라든지 공유 한 번씩 눌러 공유 한 번씩 해주시면 많은 분들 보시고 피해를 입지 않으니까 함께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함께 대박 수익 내보실 분들은 자, 여기 영상 아래 밑으로 내리셔서 더보기란을 누르면요, 자, 요렇게 링크 하나 나옵니다. 클릭을 해보면 요렇게 해서 이제 코뚜기의 무료 코인 상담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 작성한다고 회원가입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께 맞춤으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체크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체크 하나, 실시간 현물 투자라든지 어, 선물, 그리고 보유 종목 긴급 진단, 대박 정보 자료 받기 이런 게 있고요. 자, 이 종목은 꼭 투자해보고 싶어요 라는 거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필수로 아무거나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밈코인이면 밈코인, 솔라나면 솔라나 이런 식으로 코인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하면서 경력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연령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해서 체크란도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리고 코인 투자 관련 일 대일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해요. 그래서 상담 받고 싶으시면 이거는 뭐 선택적으로 어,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나 자료 전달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제출 이렇게 딱 클릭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소통방인데요. 자, 보세요. 또 수익을 내가지고 큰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시드 크신 분은 약 일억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올려드렸어요. 또 올려드리면서 현재 이렇게 매매로 수익률을 크게 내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어, 자, 이렇게 한 번의 매매만으로 정말 기회를 잘 잡는다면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코인들이 상승이 나올 때 우리는 올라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망설일 때가 아니에요. 제가 오후 열 시에도 이런 식으로 올려드립니다. 중요한 건 신법 아니겠습니까? 신법도 잘 잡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또 올려드리고 있고, 새벽에도 중요한 타이밍 오면은 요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어, 대박 정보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제적 자유 이루자라는 의미로다가 자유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텔라 루멘도 이십사 년에 저희들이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기회들을 잡을 수 있었죠. 자, 육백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다. 제로엑스도 이백 퍼센트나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베이지 어텐션 토큰도 삼백 퍼센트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죠. 자, 바로 이 피디에프 파일, 이 피디에프 파일은요, 비공개 정보입니다. 자, 이 비공개 정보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열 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코인은요, 에이아이 관련 밈 코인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저희들이 빨리 잡아서 팔천 퍼센트나 상승이 나온 비공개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받아보신 분들은 팔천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회가 여러분들 존재한다. 자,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고 또 이러한 종목 빨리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비공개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딱 이십 명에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연락을 주셔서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삼 달러가 페페만 하더라도 트렌드가 이 밈코인, 동물 밈코인이 이루어졌을 때, 그래서 초기에 투자를 하면 팔십삼 달러가 칠천구백사십만 달러가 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삼백육십만 달러의 차익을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게 이 트렌드를 알고 우리가 분석이 끝나고 충분히 이 공식 코인을 매수를 한다면은 극초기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요런 큰 상승률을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밈코인, 극초기 밈코인을 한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케키우스 막시무스 같은 경우도요, 약 삼만 오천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소통방에서도 미리 알고 극초기, 자, 그리고 굉장히 여러분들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날에 상장이 이루어졌죠. 자, 하지만 저는요, 그 전에부터 이 케키우스에 대해서 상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극초기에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문자를 주셔서 자, 케키우스 막시무스 초기에 선점하신 분들 만 프로 이상 벌어가셨습니다. 자, 이게 가능한 게 여러분들 이 밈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회는 여러분들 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링크 작성하셔가지고 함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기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